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천년송삼 가이드 아나운서 이상현입니다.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천년송삼 고려 홍삼 농축액 일 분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. 스텝 일. 천년송삼인지 확인. 건강을 위한 제품인 만큼 믿고 먹을 수 있어야겠죠. 천년송삼은 인삼 수매부터 제품 생산까지 직접 관리해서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만을 제공합니다. 스텝 이. 성분은 어떤지 확인. 잠깐! 내가 먹는 홍삼 성분은 어떤지 확인하셨나요? 고려 홍삼 농축액은 국내산 육 년근 홍삼 백 퍼센트, 진세노사이드가 오 밀리그램 이상 함유된 홍삼 그 자체입니다. 스텝 삼. 천년 송삼 즐기기. 자, 이제 확인이 다 끝났다면 먹어봐야겠죠? 이 늘어나는 농축액 보이시나요? 따뜻한 차로 마시거나 그냥 먹어도 좋습니다. 이제 홍삼 제품은 천년 송삼 고려 홍삼 농축액으로 챙기세요.